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지노믹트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드디어 상승을 했고 시간에서도 상한가 같습니다. 먼저 어, 박수 치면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고생들 너무 많으셨어요. 그쵸? 이제 우리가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는데 요 종목 한번 지노믹트리 여러분들과 함께 좀 앞으로 전망, 내일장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주식은 뭐다? 음, 주식은 추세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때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눌림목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가죠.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마찬가지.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고 이렇게 쉬어가잖아. 그렇죠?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한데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눌림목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아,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들이 생기죠. 그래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죠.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어, 잘 기억을 해주셔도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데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건 뭐라 그랬죠? 우리 음봉에 대해서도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 그렇죠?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것보다 여러분들 저점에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저점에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을 긋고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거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이 번에 안착이 됐을 때 우리는 저점이 확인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좀 기준이 되는 봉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가격은 이 가격이었죠. 항상 제가 분석 많이 드렸어요. 이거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 그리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이게 좀 기준이 되는 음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 원, 그쵸? 예, 이만 원과 이만 천 원 정도, 그쵸? 이만 천 원이 조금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는 뭐 안 보이는데 그럼 이만 천 원만 주봉에 봅시다. 자, 주봉에다가 우리가 이만 천 원을 이렇게 긋고요. 이만 천 원을 이렇게 그어놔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자리는 어딜까요, 여러분들? 예? 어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자 여기서 볼 필요 없이 일봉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봉에다 이만 천 원을 긋고요. 자, 이만 천 원 일봉에서 긋고, 일봉에서 여러분께 분석을 드리기 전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최근에 저희가 주도주 매도를 좀 했죠. 예, 수익을 보고 잘 매도했는데 제가 수익 자랑하려고 여러분들 아, 보여드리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후속주를 좀 매수하자는 거예요. 예, 이번 달 마지막 물량이에요. 대신 요거는 이번에는 우리가 저테마주가 아닌 저평가된 실적주를 매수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 주에 마지막 종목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봅시다. 매매해봅시다. 그리고 무조건 이 종목 잡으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매수하기 원하시는 분들 편하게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아울러 우리 소통방도 있어요. 소통방에서 뭘 하죠? 맞아요. 소통방에선 보유 종목 상담을 드릴 거예요. 보유 종목. 그리고 어, 우리가 좋은 종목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보유 종목 상담 여러분들 시장 많이 하라 그래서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보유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요거 주도주 매, 어, 매집주 매수하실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봐야죠. 자, 여기서 하나 더 선을, 선이 중요한 게 어디냐면 이거야. 장대 양봉의 절반, 이 가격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 그러면 내일 뭐 상한가가 왔으니까, 그쵸? 이만 천 원에 시작을 한다고 치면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어요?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은 뭐예요? 바로 상한가를 가는 거예요. 그럼 바로 상한가 뭐야? 여기에 이렇게 생긴 게 점상이잖아. 그러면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쌓이잖아요. 그러면 어, 점상이 가면 절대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상한가 물량에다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으셔. 그래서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고, 내게 매수가 안 돼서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다 수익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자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 꼭 기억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어? 어, 장대양봉의 상한가. 아유, 좋죠. 이것도 좋아요. 내일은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 이렇게 끝나잖아요. 얘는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 충분히 상승 가능한 자리예요. 얘가 우리가 얼리텍이 매출까지만 이어진다면 이 회사는 무시 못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이 나오면 급등 자리고, 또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커. 왜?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이건 안 나올 것 같은데 시가, 고가, 종가, 저가에 이렇게 흐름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장 우선 대응을 하실 때는 점상이 아니면 어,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은 한 홀딩하는 전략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영상이 끝나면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 드릴 건데, 지노믹트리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 및 대응 전략을 만들고, 왜냐면 이거 분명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가를 한번 높게 잡아보고 적정 주가도 한번 분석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영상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